자, 은행동에 위치한 예, 방 세 개, 욕실 두 개 타입 빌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지금 전실 들어오시면은 신발장 예, 두 칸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한쪽 벽면 예, 깔끔하게 되어 있네요. 바닥은 포세린 타일, 예, 대형 타일로 마감했고요. 옆에는 삼 중 슬림 연동문, 예, 망입 유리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예, 들어오시면은 예, 주방 바로 보이고 오른편에 거실이 있고요. 일단 작은 방부터 한번 보실게요. 작은 방 같은 경우도 지금 침대하고 예, 책상 들어갈 만한 공간 나오고요. 예, 지금 앞에 예, 환기창도 크게 되어 있고 지금 시간이 세 시인데 지금 햇살이 예, 잘 예, 들어오고 있습니다. 두 번째 작은 방도 보시면은 안에 책상하고 대형 예, 책장이 들어가 있는 공간 나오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예, 환기창이 아주 밝게 예, 설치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공용 욕실 한번 보시겠습니다. 공용 욕실도 화이트로 아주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안에 수건, 예, 수납장 넉넉하게 나와 있고요. 그리고 해바라기 수전하고 브라켓 세면대, 그 다음에 좌변기, 예, 바닥 타일도 예, 미끄럼 방지로 예, 마감 처리를 했습니다. 자, 보시면 주방 보시면은 예, 주방 투톤 컬러로 해서 예, 깔끔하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보시면은 예, 예, 한색 예, 후드하고 한색 가스로 되어 있는데, 이 가스 같은 경우는 나중에 그 하이라이트나 이제 인덕션, 인덕션으로 교체가 가능합니다.
위에 수납장도 넉넉하고요. 밑에 하부장도 보시면은 여기다가 전자레인지하고 예, 밥통 놓으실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그리고 상부장, 하부장 사이에 미드웨이도 지금 타일 예, 이쁘게 마감했는데 여기 기름때 묻어도 쉽게 예, 지워질 수 있게끔 예, 마감 처리했습니다. 그리고 주방 옆에 보시면 이쪽 공간에다가 예, 냉장고 두 대 예, 설치가 가능하고요. 그리고 우측에 보시면은 보일러실인데 이 보일러실 바로 앞에다가 예, 세탁기하고 건조기 직렬로 설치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보일러는 린나이 일 등급으로 예, 시공을 했고요. 이쪽 베란다 같은 경우 보시면은 일반 페인트가 아니고 예, 탄성 코트로 마감을 해서 곰팡이나 예, 습기에 가-, 강하게 예, 강한 제품으로 예, 시공을 했습니다. 다시 거실 보실게요. 예, 거실 공간이 지금 넉넉하게 빠졌는데요. 지금 거실 천장에 예, 삼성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 예, 아트월도 이쁘게 되어 있네요. 그리고 소파는 삼 인용 설치, 한 삼 인용 공간 정도 나오고요. 네, 주방 보셨고, 이쪽 거실 창도 샤시도 아주 예, 햇살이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현재 시각은 세 시 이십 분이고요. 예, 이 정도로 지금 예, 내부가 아주 밝게 예, 창이 되어 있고, 안방 보시면은 지금 안방 천장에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 그리고 예, 킹사이즈 침대하고 옆에 화장대 놓을 수 있는 공간 여유가 있습니다. 그리고 창문도 지금 하나가 있는 게 아니라 지금 기역자로 예, 두 면이 되어 있어서 지금 내부가 아주 밝게 예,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욕실, 부부 욕실, 부부 욕실도 보시면은 예, 아주 작지도 않고 아주 크지도 않고 예, 적당하게 꾸며져 있고요. 공용 욕실은 화이트인데 부부 욕실은 약간 좀 어두운 색으로 예, 마감 처리하셨네요. 그리고 공간 여유있게 사용할 수 있게끔 예, 휴지거리는 이제 매립형으로 예, 시공을 했습니다.
실내가 되게 밝게 느껴지는데 진짜 예, 정말 햇살이 잘 들어와서 취각이 너무 좋네요. 다시 거실로 나가 볼게요. 예, 거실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취각이 아주 좋은 예, 집이에요. 자, 들어오시면은 우측에 작은 방 두 칸, 좌측에 욕실, 그리고 예, 세탁기 놓을 수 있는 공간 되어 있고, 주방하고 우측에 거실하고 저쪽 끝에 안방, 예, 방 세 개에 욕실 두 개 있는 구조였습니다.